어, 좌표 평면에서 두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. 에프엑스가 육 엑스 세제곱. 아이고, 이 문제가, 이 문제가 또 아주 기똥찬 문제네요. 지엑스가 뾰로롱 뿅뿅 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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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뿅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쁜 녀석이 주어져 있어요. 둘이 만나는 점이 몇 개여야 된대?
두 개.
두 개여야 된대, 그치? 만나는 점이 두 점에서 만나도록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야. 얘 그래프 그려놓고 얘 왔다리 갔다리 움직여가지고 두 점에서 만나도록 만들고 싶대요. 오키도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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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그래프 그리면 얘 기함수인 거 눈에 보이시나요 혹시?
네.
원점 대칭 함수죠, 그쵸? 원점 대칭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요. 그래프는 뾰로로로롱 이렇게 생겼겠죠? 여기까지 오키도키? 그 다음에 이렇게 V자 모양 그래프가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교점이 <laughs> 교점이 두 개가 생겨야 합니다. 오케이? 내가 덜 졸라고 하는 거야, 알았지? 좀 반응 좀 해줘, 알았지? 자, 자, 근데 내가 한, 한 가지 이거부터 얘기를 그 물어볼게. 얘 미분해서 미분해서 어, 일 집어넣어봐. 어?
십칠. 십일. 아니요. 십칠.
맞게 하고 있지? 식 맞죠 이거? 아, 상관없네요. 아, 그쵸. 미안해요. 내가 다른 문제랑 헷갈렸나봐요. 자, 그럼 교점이 두 번 생기려면 있잖아. 교점이 두 번 생기려면 V자 그래프가 어디에 있어야 하냐면, V자 그래프가 어디에 있어야 교점이 두 번 생기냐면 뾰로로로로로로롱 뾰로로로롱 이런 식으로.
좌표예요.
이게 지금 교점이 두 번 생기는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. 또 교점이 두 번 생기는 그림이 뾰로로로로롱 뾰로로로로롱 이렇게. 이거밖에 없죠. 또 다른 거 찾아봐. 혹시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, 아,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니들은 들려나 안 들려나 모르겠네. 나는 여기 있잖아, 여기. 그럼 선생님, 여기 얘는 곡선이잖아. 어쨌든 곡선이잖아. 아니, 그럼 선생, 절대값이 요렇게 있고 곡선이, 절대값은 이렇게 있고 요 곡선이, 요 곡선이 여기서 이렇게 생기면 어떡해? 이런 생각 혹시 들 수도 있지 않니?
네.
자, 그러면 이 숫자 찾아가지고 미분해서 얘 집어넣어봐야 돼. 왜 이 점 기울기를 관찰을 해야 되는 거거든? 그만 자. 아니다. x로 묶어내면 육 엑스 제곱 빼기 일이죠, 그쵸? 그럼 얘가 영이 되는 x값이 루트 육분의 일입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x절편 찾은 거예요. 그럼 이제 미분하면 f prime x를 미분을 하시면 열여덟 엑스 제곱 빼기 일이지, 그치? 여기다 얘 집어넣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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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나와? 이 나오잖아. 봐봐. 그럼 기울기가 이라는 얘기야. 기울기가 이라는 말은 얘보다 기울기가 더 커야 된다는 얘기지. 요 녀석의 접선이.
어머.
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서 요렇게 지나가야 된다는 거야. 교점이 두 번 생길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오케이? 이런 것들이 궁금하면 이런 식으로 확인을 다 해보시는 게 맞는 말이야. 알았지? 그러니까 이렇게 두 상황 말고는 교점이 두 번 생기는 상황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알았죠? 여기까지 오케이? 여기까지 오케이? 하인이 힘들면 집에 가서 쉴래 오늘? 그래도 되는데. 아, 진짜 그래도 돼? 내가 뭐, 뭐, 뭐 혼내는 거 아니야? 자, 그래서 얘 첫 번째, 얘 두 번째, 두 개 나눠서 할 겁니다. 아, 그리고 아, 선생님 그럼 얘도 좌우 대칭이겠네. 그게 아닙니다. 요 그래프는 좌우 대칭이 아니에요. 알았죠? 삼 차 함수는 여기 기준 좌우 대칭이다 이런 게 없어요. 알았죠? 삼 차 함수는 없습니다. 두 개 따로따로 하셔야 돼요. 자, 첫 번째 볼게요. 첫 번째. 번째 번째 첫 번째. 자, 첫 번째. 첫 번째 녀석은 그럼 야, 얘들아, 이 왼쪽에 있는 녀석 기울기 얼마짜리야? 그럼 얘 그대로 나온 거야? 반대로 나온 거야? 반대로 나온 거지. 그치? 자, 그러면은 우리는 y는 육 엑스 세제곱 빼기 x의 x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접해요. 요걸 가지고 a 값을 찾을 거야. 그치? 기울기가 얼마인 거야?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인 접선을 찾고 있는 거야. 여기까지 오케이? 여기까지 오케이? 여기까지 오케이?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걸 찾고 있는 거야. 미분해봐. 미분해봐. 십팔 x 제곱 빼기 일이 얼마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걸 찾고 있는 거야. x가 뭐밖에 없어? 영밖에 없어. 그치? 아, 그러면 x가 영이라는 말은 사실상 그림이 이게 아니고 여기 접하는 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야. 이렇게 생긴 거지. 실제로 계산을 해보니까 영이 접점의 x좌표가 영이 나온다는 건 여기서 접하면서 접하는 거 하나, 이쪽에서 하나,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. 즉 얘가 지금 접점이란 얘기야. 그럼 원점을 지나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원점, 지금 원점을 지나는 거잖아, 그치? 원점을 지나니까 당연히 a는 얼마겠니? 빵이어야 돼. 원점을 지난 다음에, 그치? 영 콤마 영 지나야 되니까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두 번째. 자, 두 번째 녀석은 마찬가지로 이제 육 엑스. y는 육 엑스 제곱 빼기 x 세제곱 빼기 x의 오른쪽 녀석인 y는 x 마이너스 a가 접해요. 이걸 가지고 풀 거야. 그치? 그럼 기울기가 얼마짜리 접선인 거니? 일짜리 접선이니까 미분한 녀석이 열여덟 엑스 빼기 일이 일이 나와야 되니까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치? 자, 근데 그림 봐봐. 노란색 그림 봐봐. 저 접점 봐봐. 노란색 그림의 접점의 x좌표 봐봐. 양수야, 음수야? 음수. 접점의 x좌표, 접점의 x좌표, 접점의, 접점의 x좌표. 양수야, 음수야? 음수니까 내가 찾는 x값은 뿔마 중에 마이너스인 값을 찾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마이너스를 요 함수에 집어넣으면 그때 y값이 얼마인지 나오겠지.
삐리리 나오죠, 그쵸? 나올 거 아니야, 그치? 내가 계산 안 할 거야. 그래서 그 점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a가 얼마인지 나올 겁니다, 그치? 그러니까 좋게 뭐 구분의 일이었나 구분의 사였나 뭐 그런 값이 나왔던 것 같아요, 내 기억. 됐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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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문제입니다.